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보려고 하는데, 어, 어떤, 끝에 어떤 어려운 거 같기도 한데 쉬운 거, <laughs> 어렵기도 하면서 쉬운 거 있는데, 바로 한번 <laughs> 접어보도록 하죠. 길게 절반 접고, 펴줍니다. 이쪽 꼭지점이 여기에 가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가-, 아니, 이쪽 꼭지점이 가운데 선으로 가도록 접습니다. 이게 라자르가 달려서 육십일 미터로 날렸죠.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 꼭지점이 가운데 선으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이게 뭐 집에 자나 뭐 이런 카드, 얇은 카드 이런 게 있으면 끝에를 자를 수 있는데 자가 없으면 이 비행기를 아마 못 접을 거예요. 펴주고요. 자, 표시를 좀 할게요. 연필을 뭐를 써야지 잘 나오려나. 네. 이걸로 여기 윗선 있잖아요. 윗선. 윗선. 여기 지금 아까 방금 적었던 이 윗선, 이 윗선, 이 윗선이 이 윗선이 가운데 선으로 오도록 이렇게 적어주세요. 가운데 선이 이쪽 면으로 오도록. 다 접지 마시고요. 이렇게 여기 이 선이 여기까지만, 이 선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이렇게 다 잡으지 마시고 여기 이 선, 이 아까 윗선, 여기 아까 윗선이 여기 가운데 선을 넘어가지 않게 접어주세요. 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펴주고 이런, 펴주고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펴주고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됐어야 돼요. 잠시 펴둘게요. 이 아래면에 삼각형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종이가 찢어질 수도 있어요. 음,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자, 접어주시고요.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가 아니라 일 센티미터죠. 일 센티미터랑 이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팔 점 칠 지점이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일 센티미터랑 팔 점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해주고 아까 올렸던 선 이렇게 세워서 접어주세요. 해주시고 뒤집어서 이렇게
나못 찍어.
날개 부푼 거는 그냥 손으로 해주시고 여기 얘 코, 어, 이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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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만 카드로 카드나 자로 눌러주세요. 여기 날개 수정하면 안 돼요. 여기 수정하셔야 돼요.
몰라, 나도 지금 방금 열어보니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삼각형 접어주도록 할게요. 삼각형
저 안에 물도 다 들어가.
펴주고요. 이 선에 따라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걸 이렇게 좀 눌러서 뺄 수 있는 방법.
잘 맞추는 것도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선, 가운데 선에 따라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거
가운데 선에 따라서 한 번 더.
아, 나는 그럼 좋을 것 같아.
사람 안 쓰는 게 있는 거.
이게 어, 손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끝에. 어, 그 맨 뒤에 하는 방법은 제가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좀 쓰다가 뭐 안 되면 이거 버리기도 애매해. 이거 어떻게 버려?
안 돼, 오빠 일단? 저거는?
아니?
아, 어떡해.
아빠, 아빠, 아까 저 뭔지 이상하게 쳐다봤었어?
누가?
핸드폰 저기 있는 거?
오빠 여기 장바구니 좀 뺄까?
아, 웃겨.
물이 들어가는 거야.
안 된다니까? 좀 이따 내가 해볼게, 그러면.
누나 왜?
너 끝났어?
아니?
야, 뭐, 하고 와야지. 왜 와, 너는 여기.
<laughs> 네, 참 죄송합니다. 뒤집어 주시고
왜 엄마?
이, 이 뾰족한 튀어나온 거를 야, 포켓 안쪽으로 집어 넣어줄 거예요. 최대한 바싹 쳐서 접어주고 안에 있는 포켓을 벌려서 이 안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도라지 같은 것도 뺄까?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포켓을 바싹 당겨가지고
이거 완전 망할 소리인데?
그 다음에
완전 소리.
뺀 다음에 다시 끼게?
접어주시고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펼쳐서 포켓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 사람 오빠 화장실에서 그게 있는 게 나아.
뒤집어주시고 이러면 이 위에 있던 뿔이 이 포켓 안쪽으로 들어갔을 거예요. 이 포켓 안쪽으로 들어갔겠죠? 이러면 조금 더 활공이 좋아집니다. 뒤쪽에 무게중심이 갔으니까요.
이게 깜깜하네.
이렇게, 이렇게 이쪽을 접어주시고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테이프 두 개만?
마르면 테이프가 나오는 게
이렇게 날개 붙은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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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해 주시고 위에 접어주세요.
근데 계속 여기 청소를
이 바닥 면에 맞춰서 날개를 접어주도록 할게요.
이거를 너 저기 쓰지도 않고 안 쓰면 항상 쓰는데
그거 뚜껑 열려 오빠.
원래?
어.
반대쪽도 똑같이
이거 이거 밀라고?
응. 열려. 이게 이게 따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빠진다.
펼쳐주시고
그냥 쭉 열면 열린다니까?
이렇게 날개도 탄생했어요. 그럼 이걸로 이제 뭘 할 거냐 예측 예감이 오시나요? 이걸로 둘둘 <laughs> 말아줄 거예요. 노가다죠. 네, 손 아프실 거예요. 아, 아마도. 이렇게 최대한 밀착해서 접어주고 최대한 밀착해서 접어주세요. 이 가운데
엄마.
선을 밀착해서 접어주시고
다시 다시 말해.
여기 락이 걸어져 있... 아, 잠깐만요.
야, 거기 놓고 가면 어떡해.
이렇게 접어주시고
아, 뭘 고치라. 안 돼. 내 능력 바뀌어. 안 되는 거 어찌라고.
저걸 저기 열어놓고 나는
저희 누나가 웃고 있어요.
이게 네가 고장내놓고 왜 나한테 그래? 자꾸.
내가 고장낸 게 아니야. 열었는데 저렇게 싸가지 없으니까 얘인지 서혁이인지 난지 모르지.
저희 누나가 제 모습을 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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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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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네요.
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선에 따라서 이게 몇 분은 상관없고 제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려요. 와플 다트는 양 옆이 옆, 옆이고 어, 전 처음엔 노가다인 줄 알았어요.
어, 야, 그거는 신발도 튀는데? 눈치 칠게?
어찌라고 그럼.
뭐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뭐 이십 도 정도? 한 이십 도 정도 맞춰주시고
아니, 나를 내가 내가 고장냈어? 나한테 그래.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최대한 바싹 붙여서 락을 걸어주세요.
네가 안 해줬잖아.
진짜 이게 락킹이에요.
안 만들면 안 만져주지?
락킹이, 락킹이 좀, 락킹은 원래 쉽다고 생각하는데 저 이거 처음에 접어보고 완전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쓱싹쓱싹 비벼.
엄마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뭐 자도 괜찮아요. 뭐 자도.
색깔 너무 귀여워.
자도, 어, 뭐 자도 괜찮습니다. 자도 괜찮아요. 카드가 더 좋아서 그렇지. 카드가 좋아서 카드 무조건 사시지 마시고 자가 있으면 자 쓰셔도 돼요. 자 쓰셔도 돼요. 이렇게 접어. 아, 이게 백 그램짜리로 원래 접는 건데 저희 집에 백 그램이 없어서 한 오 그램짜리로 접고 있는 거기 때문에 땀이 안 나요. <laughs> 백 그램짜리를 써야 되는데 백 그램짜리가 없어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A, 집에 있는 오 그램짜리 에이포 용지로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에도 접어 이렇게 접어주고 날개 붙은 거 계속 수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락킹이 어느 정도 어, 비행기 형태가 점점 잡아갈 거예요. 어, 네, 점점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게 팔이 아프신 분은, 팔이 약하신 분은 벌써 포기하셨을걸요. 근데 포기하지 만, 알, 않고, 네, 계속 계속 도전해보세요. 계속 계속 포기하지 않고. 저희 누나가 처음에 한 말이에요. 접을 때 제가 처음에 실패했거든요.
그럼 왜 불러?
어쩌 그러면.
윈드 브레이커 세계 일 등을 차지했어요.
야, 제가 그럼 나 일본 사 불러 해서 좀 도와줘 그냥. 아시면 어차피 모르겠으면.
레드불 페이퍼윙스에서 세계 일 등을 차지했죠.
코로나에도 그렇게 일반 사고 사는 일반 사면 되잖아.
락킹이 되면은, 락킹은 날개와 이런 거를 다 고정해주는 거잖아요.
왜
차라리 저럴 거면 집게로 고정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 하는, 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이러면 안 돼. 어, 어, 이렇게 가운데 선을 비벼가지고 잘 내주셔야 돼요. 최대한 잘 해주셔야 됩니다. 예전에 그 쓰던 그 합체 비행기는 채플 비행기인가 그 비행기는 백 그램짜리를 사용했는데 그걸 다 써가지고 위플레이 플라잉 키트에 있었던 걸 위플레이 플라잉 키트 이십오 차 그 예약 판매 그걸 사, 사가지고 네 번 기다린 거거든요. 저희 뒤에 누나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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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 갑자기 왜?
누나. 누나가 요즘 많이 안 나와서 누나가 요즘 많이 안 나와요. 안 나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나와서 좋아요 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엄청 빨리 해.
누나를 또 보여줘야지. 누나가 또, 또, 또.
나 안경 좀 쓰고.
아휴.
그리고 옛날에 일반 그 뚜껑 있어.
빨리 하세요. 빨리 하시라고요.
자,
제가 들고 있을게요.
이거 잘 나오게 해야 돼. 안 나오면 안 돼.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러분 조금만 힘내요.
이거 약재가
위플레이 대사에 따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우리 누나는 이빨개물입니다.
보여줄까요?
네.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이빨개물.
빨리 접으세요. 그래야 우리가.
한번
이게 저도 접어봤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이제 되게 힘들어요.
나는 이제 애들 치킨 누르시면 하고 있을 테니까.
저도 이걸 포기했습니다. 접다가.
어, 여기 있어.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거 말하는
변기 타고. 응.
그럼
너무 가까운가?
이런 거.
아주 쪼, 짜, 조그만 손으로 저렇게 접는다는 게. 말 좀 하시오.
네, 이렇게 접어주시고 <laughs>
좀 위로 올라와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아, 켜, 커버만 있으니까
안쪽으로 집어넣도록,
아니, 안 보여.
커버가 아니잖아.
안쪽으로 집어넣는 게.
변기가 있어야 되는 거지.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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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 안, 안,
이런 거면 거지, 커버만.
우리 엄마 아빠를 소개해줄까요?
안쪽으로.
아니?
어, 네, 암, 엄마, 아빠 보시고 오시죠.
하지 마, 하지 마.
네, 어, 엄마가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안 하도록.
엄마가 하지 말래요. 아빠랑 엄마 지금 안 될 것 같아요. 좀.
윈드 브레이커 세계 일 등 하기 쉽지
아, 이거 설치가 안 돼. 왜냐면
안 되는 거야.
않죠.
이렇게 이건 이렇게 불러서 에이에스 해야 돼.
네, 팔힘도 키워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좋은 비행 되세요.
어,
렛츠 플레이!
오빠!